집에서 거의 누워 지내다시피 했습니다.
아직도 이렇게 구질구질하게 사는구나.
언니는 아픈 아버지를 보며 혀를 내두르며 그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언니의 팔을 붙잡고 애원했어요.
언니, 야 황인서, 너 내 명의 도용해서 카드깡 했더라? 네가 인간이야? 그 돈이 어떤 돈인데 내 피 같은 돈 갚아. 갚으라고. 아, 고작 이천 가지고 지랄하긴. 야, 결혼하면 네 통장으로 바로 꽂아줄게. 아빠 나 결혼해. 내 남편 진짜 부잣집 손자야. 땡땡 겨봐야지. 나 혼사하게 오천만 해줘. 결혼하면 두 사람한테 일억씩 꽂아줄게.
오천? 오천이...
왜? 없어?
아니야. 우리 첫째 딸 결혼하는데 그 정도도 못 해주면 쓰나. 어떻게든 아빠가 마련해 볼게.
알았어. 내 계좌 알지? 거기로 보내. 돈 보내주면 결혼식 날짜랑 장소 알려줄게. 그때 보자.
언니는 그렇게 자기 할 말만 하고 다시 나가버렸습니다. 한심하기는 했지만 어려서부터 그렇게 상류층 사람이 되고 싶어 하더니 어떻게든 되긴 되는구나 싶었어요. 예서야, 민서한테 돈 보내주면 우리 이사는 미뤄야 되는데 괜찮겠니? 아버지 마음에 짐을 덜어드리기 위해서 저는 웃으며 활기차게 대답했어요.
당연하죠. 아빠, 나 청약 열심히 붙고 있으니까 곧 당첨될 거예요.
그래. 민서 저것도 신분 상승이니 뭐니 지 원하는 대로 됐으니까 정신 차리고 애비랑 쌍둥이 동생 챙겨주겠지. 그렇게 아버지는 반지하를 벗어나기 위해 열심히 모아둔 돈을 언니 결혼 비용으로 보내주었습니다. 돈을 보냈는데도 언니는 한동안 연락이 없었어요. 저는 인터넷 기사를 통해서 언니의 결혼식이 바로 이 주 앞으로 다가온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설마 아니 아버지와 저한테 말도 없이 결혼할 거라고는 생각지도 못했어요. 그래서 아버지와 함께 스피커폰으로 언니와 통화를 했습니다.
언니, 결혼식 언제야? 왜? 알아서 뭐하게. 알아서 뭐하기는 우리가 가족인데 언니 결혼식 가야지. 야, 황혜서, 너 미쳤어? 쪽팔리게 내 결혼식에 아빠랑 네가 왜 와? 아빠 땡땡기업 운전기사로 살았잖아. 하객들 중에 아빠 알아보는 사람이 분명 있을 텐데. 미쳤냐?
언니가 꽥꽥 소리를 지르며 발악을 했어요. 그리고는
앞으로 나 죽었다고 생각해. 찾지 마.
라며 마지막 쐐기를 박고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스피커폰으로 뚜뚜 소리가 들렸고 아버지와 저는 벙쪄서 아무 말도 하지 못했어요. 언니는 애초에 저희와 연을 끊을 생각이었다는 거라는 걸 아버지도 저도 뒤늦게야 눈치챈 것입니다.
사람이 변하기 어려운 건데 가족이니까 변할 거라고 믿었던 제가 어리석었어요. 그러다가 아버지는 서럽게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그런 아버지의 모습을 보며 저도 가슴이 찢어질 듯 아팠어요. 아버지 손을 붙잡고 제가 말했습니다.
아빠, 우리 언니 그냥 잊고 살아요. 민서도 엄마 따라서 죽었다고 생각해요. 민서 그년이 그랬잖아요. 죽었다고 생각하라고. 차라리 잘 됐어. 걔는 절대 변할 애가 아니에요.
아무리 그래도 그래 예서야, 너도 네 언니 때문에 마음고생 많았지? 우리 잊자. 그게 서로를 위하는 길인가 보다. 그날 이후로 아버지와 저는 애써 언니를 잊고 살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우수한 성적으로 대학을 졸업한 후에 저희 아버지가 운전기사로 일했던 땡땡기업의 경쟁기업에 입사를 했어요. 아버지는 허리디스크로 고생하다가 결국 오랫동안 일했던 그 사장에게 해고당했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사람이 정이라는 게 있는 건데 정말 헌신짝 마냥 벌어졌어요. 그리고 저는 의도한 건 아니었지만 원수 같은 그 사장의 경쟁업체에 운명의 장난처럼 입사를 한 겁니다. 그 사장네 회사에는 원서도 넣지 않았어요. 그런 인간을 위해서 일할 수는 없었습니다. 저는 일단 아버지에게 심각한 상태인 허리디스크 수술을 해드렸습니다. 수술을 받고 몇 달 후에 회복을 한 아버지는 트럭 운전수로 일을 하셨어요. 제가 대기업에 입사를 했으니 걱정 말고 쉬시라고 해도 기어코 일을 하러 나가셨습니다. 아직 오십 대 후반인 아버지가 집에서 쉬시기만 하면 답답하다고 했어요. 우리 딸 예서 덕분에 허리도 다 나았는데 일해야지. 일 못하는 동안 가만히 누워서 있는데 어찌나 좀 있으시든지. 아빠 우울증 걸릴 뻔했어. 힘 닿는 데까지는 일할 거야.
알았어요. 그래도 무리하지 마세요. 일 너무 많이 하면 안 돼요. 알았죠?
그래, 내가 살살 내 몸 봐가면서 할게. 걱정 마, 우리 딸. 응? 요즘 아빠가 우리 딸 자랑하는 맛에 산다. 저는 회사를 다니면서 청약주택에 당첨됐고 신축 아파트의 입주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당첨됐다는 소식을 듣고 얼마나 기뻤는지 몰라요.
아빠, 이제 우리 좋은 아파트에서 살아요.
그래, 우리 예서 덕분이다. 우리 이제 잘 될 모양이야. 고마워, 우리 딸.
나도 고마워요. 아빠, 지금처럼 건강하기만 하세요. 제가 더더 효도해드릴 테니까. 아빠, 내년에 저 회사에서 해외로 휴가 보내준다고 했어요. 어디 가고 싶어요?
글쎄, 아, 하와이 다시 가고 싶네. 예상치 못했던 아버지의 답변에 저는 깜짝 놀랐어요. 엄마, 아빠, 언니, 저희네 가족이 함께한 마지막 여행지 하와이를 말씀하실 줄은 몰랐거든요. 저희에게는 불행의 시작이었던 곳이니까요. 우리 그때 제대로 여행 못했잖아. 그냥 우리 예수한테 좋은 기억 새로 만들어주고 싶어서 그래.
그래요, 아빠. 우리 내년에 하와이 가요.
저는 인사고과를 더 잘 받기 위해서 회사에서 열정을 다해 일을 했습니다. 저는 듣기 싫어도 꾸준히 언니의 소식을 간접적으로 들을 수 있었어요. 나중에 알았는데 언니가 결혼한 시댁이 아버지가 운전기사로 일했던 그 집 사장님 기업의 자회사였습니다. 그렇게 나경이 언니를 따라가려고 애쓰더니 결국은 그렇게 됐구나 싶었어요. 지가 행복하면 됐지 뭐 이렇게 가볍게 생각하고 넘겼습니다. 저와 아버지는 하와이로 여행을 떠났어요. 하와이에 도착해서 아버지는 십칠 년 전에는 네 식구였는데 지금은 두 식구가 됐네 라고 말씀하시며 허탈하게 웃으셨습니다.
두려우니까 더 좋네. 아빠 다른 생각 말고 우리 좋은 거 보고 즐겁게 보내다 가요.
렌트카를 타고 화창한 날씨에 하와이의 아름다운 해변을 바라보며 식사도 하고 경치 좋은 도로 위를 드라이브하면서 오랜만에 휴식다운 휴식을 하며 여행을 즐겼습니다. 그때가 언니가 결혼하고 연을 끊은 지 삼 년이 되던 해였어요. 삼 주간의 하와이 여행을 마치고 돌아가서 저는 깜짝 놀랄 소식을 접하게 됐습니다. 저희 아버지가 운전기사로 일했던 그 부잣집이 운영하던 회사가 비리고발로 조사를 받고 있었어요. 뉴스에서 연일 그 기업에 대한 소식을 전했습니다. 정치인과 판검사를 비롯해 경찰들에게까지 거액의 뇌물을 주고 거액의 회사 돈을 횡령한 정황이 회사 세무사의 고발로 까발려진 거였어요. 그 기업의 주가는 땅으로 떨어졌고 언니의 시댁도 역시 타격을 받았습니다. 그렇게 탄탄한 철옹성 같은 기업이 무너지는 건 한순간이더라고요. 일 년의 재판 끝에 그 기업과 자회사는 와장창 박살이 났습니다. 뇌물을 받은 유명인사들도 줄줄이 잡혀 들어갔어요. 저는 내심 연을 끊은 언니가 걱정됐습니다. 하지만 언니가 아버지와 저에게 한 짓을 떠올리면서 애써 관심을 끊으려고 했어요. 그런데 그 일이 있고 나서 얼마 후에 퇴근을 하고 현관문을 열었는데 못 보던 여자 구두가 현관에 놓여 있었어요.
아빠, 저 왔어요. 손님 왔어요?
라고 말하며 들어섰다가 거실 소파에 앉아있는 언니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거적대기 같은 옷을 입고 피골이 상접한 몰골로 저를 바라봤거든요. 저는 너무 놀라서 입이 떡 벌어졌습니다. 언니는 그런 저를 불러 앉혔어요.
뭘 그리 놀라. 귀신 봤니? 오랜만이다, 내 동생. 이리 와서 앉아.
언니의 목소리를 듣자 바로 정신이 번쩍 들어서 저는 언니에게 따져 물었어요.
왜 왔어? 사 년이나 연 끊고 살았으면서 왜 왔냐고. 그렇게 잘난 척하던 너희 시대 거지됐더라? 그래서 왔니?
제 말에 언니는 바닥에 납작 엎드려서 엉엉 울기 시작했습니다.
기서야, 아빠, 정말 죄송해요. 저 용서해줘요. 난 정말 멍청한 년이야. 이제서야 가족의 소중함을 알았어. 그 빌어먹을 시댁이 나한테 이혼 소송을 걸었어. 난 잘못한 거 없어. 먼저 외도한 건 그 인간이라고.
저는 언니의 말이 귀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언니에게 말했어요.
야, 황민서, 넌 정말 양심도 없다. 좋을 때는 너만 좋고 힘들 때는 우리도 같이 힘들어야 돼? 물귀신도 아니고 대체 뭐야. 아빠랑 나 너 없이도 잘 살고 있었어. 빌려갔던 돈이나 갚아, 이 나쁜 년아. 너한테는 미안해. 내가 찾아온 게 아니라 아빠가 먼저 나한테 연락하셨어. 아빠, 진짜요? 왜 그러셨어요?
제 물음에 아버지는 고개를 푹 숙이고 한참 후에 말씀하셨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자식이잖니. 예서야, 언니 도와주자. 민서 오갈 데가 없단다. 네 언니 꼴을 봐라. 지금 여성보호센터에 지내고 있대. 언니 소송 비용만이라도 대주자. 어? 언니는 아버지를 부둥켜 안고 울었습니다. 거기에 대고 저는 뭐라 말을 할 수가 없었어요. 기가 막히기도 했고요. 언니는 그 후로 저희 집에서 지내며 이혼 소송 준비를 했습니다. 언니도 외도를 했지만 형부, 언니 남편이었던 작자는 언니와 결혼 전부터 문어다리 마냥 여러 여자와 관계를 하고 있었다는 사실이 밝혀졌어요. 상황이 불리하게 돌아가자 두 사람은 합의이혼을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렇게 몇 개월 동안 언니의 소송에 함께 분노하고 응원했던 아버지와 저는 믿을 수 없게 또 한 번 언니로부터 배신을 당하고 말았어요. 합의이혼을 하기로 한 뒤 토요일에 밤늦게 언니 방에서 비명소리가 들렸습니다. 깜짝 놀라서 들어갔더니 언니가 허겁지겁 지갑에 뭔가를 넣더니 소중하게 끌어안고 말했어요.
언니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그, 그, 그게 나 친구 만나러 부산 좀 갈게. 아, 아니다. 이혼도 좀 찍고 올게.
얼굴이 시뻘개진 언니는 횡설수설하며 당장이라도 집을 나갈 기세였어요.
언니 무슨 악몽 꾼 거 아니야? 진정하고 다시 자. 내가 같이 자줄까? 아니야. 나 인생 역전했거든? 아, 아니다. 아무튼 그래. 나 잘게. 너 네 방에서 자, 예서야?
언니는 그렇게 말하며 저를 잠시 바라보더니
고맙고 미안하다. 난 어쩔 수 없나 봐.
라며 알 수 없는 말을 했어요. 그게 언니와의 마지막이었습니다. 그 다음날 아침에 언니는 감쪽같이 물거품처럼 사라져버렸어요. 아버지와 저는 흔적도 없이 깔끔하게 정리된 언니 방문 앞에서 털썩 주저앉았습니다. 민서, 아, 얘가 어디 갔다니? 저는 울화통이 터져서 아버지에게 말했어요.
또 지만 살겠다고 나갔나 봐요, 아빠. 언니 안 돌아올 거예요. 그냥 잊어요, 나쁜 년.
언니는 정말 끝까지 저희를 이용하기만 했어요. 성형을 해서 다른 얼굴이 됐지만 저희 같은 배에서 나온 언니라는 작자에 대한 환멸을 느꼈습니다. 그렇게 저는 서른 초반이 되었어요. 당시에 회사 거래처 증권사 직원과 저는 연애를 하고 있었습니다. 아버지를 두고 결혼할 생각은 없었지만 좋은 사람이라서 만나고 있었어요. 아버지와 저는 그 문제로 서로 자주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날도 집에서 둘이 밥을 먹다가 저에게 은근히 남자친구 얘기를 꺼내셨어요. 예서야, 너 이제 시집 갈 때 되지 않았냐? 주혁이랑 언제 결혼할 거야? 아빠 때문에 그런 거면 당장 결혼해라. 아빠는 예선이가 가정 이루어서 알콩달콩 행복하게 사는 모습 보고 싶어.
아니에요, 아빠. 그런 거 정말 아니에요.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돼서 그래요. 준비되면 아빠가 가지 말래도 시집 갈 거니까 걱정 마세요.
아이고, 속 깊은 내 딸내미. 그런 대화를 나누고 있는데 아버지 휴대폰이 시끄럽게 울렸습니다. 아버지는 모르는 번호라고 하시며 전화를 받았고 잠시 후에 쇠하게 질린 얼굴로 전화를 끊으신 뒤에 말씀하셨어요.
아빠, 무슨 일이에요? 왜 그래요?
예서야, 민수가, 민수가
민서 언니가 왜요?
죽었단다. 장례까지 치렀대. 경찰에서 연락이 왔어.
뭐라고요?
저는 아버지와 함께 허겁지겁 경찰서로 달려갔습니다. 아무리 원수 같은 언니였지만 그렇게 죽는 걸 원한 적은 없었어요. 저는 다른 사람과 착각한 거라고 언니가 아닐 거라고 되뇌이며 경찰서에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경찰은 저희에게 언니 유골이 안치된 납골당을 알려줬고 언니가 남기고 간 농협통장을 아버지 앞으로 내밀었어요. 이, 이게 뭡니까? 황민서 씨 유품이에요. 황민서 씨가 전 남편에게 살해를 당했습니다. 백골화된 채 산속에서 발견됐어요. 저희도 사건 수사하느라 애먹었습니다. 황민서 씨 전 남편을 용의자로 특정하기로 했지만 증거를 찾을 수 없었어요. 그러다가 황민서 씨 전 남편 집에서 살해 도구를 발견했어요. 형사의 말을 듣고 저와 아버지는 소설을 듣는 것처럼 와닿지 않아서 눈물도 나오지 않았어요. 제 딸이 죽었다고요? 왜요? 우리 딸 민서 맞아요? 황민서 씨가 로또에 당첨이 됐어요. 자그마치 육십억이요. 회사 망하고 이혼한 전 남편이 그 사실을 알고 따님 재산을 빼앗아 가려다가 미리 준비한 흉기로 참 안 됐습니다. 형사의 굳은 표정에 아버지도 저도 동시에 폭포수처럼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고인이 남긴 재산 상속이 두 분이시니까 상속받으려면 법원에 신청하세요. 황민서 씨 전 남편은 재판 중입니다. 얼떨떨한 상태로 경찰서에 빠져나온 저와 아버지는 언니가 모셔져 있다는 납골당에 찾아갔어요. 아무런 꽃도 사진도 들어있지 않은 언니의 싸늘한 유골함을 보며 저와 아버지는 대성통곡을 했습니다. 정말 미웠던 언니지만 언니가 이 세상에 없다는 현실을 받아들이기 힘들었어요. 어디서 잘 살고 있다는 생각에 미워할 수도 있었는데 이제는 미워할 수조차 없게 됐다는 허망함에 울부짖었습니다.
나쁜 년아. 황민서 이 나쁜 년아. 넌 끝까지 이렇게, 이렇게 가버리냐?
아이고, 민서야, 민서야, 가지 마라, 민서야. 언니 이혼 준비 중 저희 집에 잠깐 살았을 때 찍었던 가족 사진을 유골함 옆에 넣어뒀습니다. 그 사진 속에 저희 셋은 미래를 알지도 못한 채 환하게 웃고 있었어요. 저와 아버지는 언니와 재산 상속을 받을 생각도 하지 못하고 지내다가 담당 경찰의 연락으로 겨우 변호사를 찾아가서 언니 재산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 돈을 이걸 어떻게 하냐. 아버지의 말씀에 제가 말했어요.
언니가 우리한테 마지막으로 주고 간 선물이니까 아빠 하고 싶은 대로 마음껏 쓰세요. 그게 언니의 한을 풀어줄 길이에요.
아버지는 그 돈을 어떻게 써야 하나 고민하시다가 반은 언니의 이름으로 어려운 분들에게 기부를 하셨어요. 그리고 남은 돈으로는 노숙자분들의 희생을 돕는 센터를 설립하셨습니다. 저는 언니가 죽고 이 년 후에 사귀던 세무사와 결혼을 했어요. 결혼을 하고 나서 바로 쌍둥이를 임신해서 저는 출산 후에 육아를 하며 전업주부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언니에게 받은 재산으로 조경이 예쁜 전원주택을 구입했거든요. 그리고 그 집에서 지금까지 아버지와 남편과 저희 자식들과 함께 살고 있어요. 넘치는 욕심을 감당할 수 없어서 한동안 많이 미워했던 언니지만 언니가 죽고 난 후에 파란 쪽이 떼어진 것처럼 힘들었어요. 떼내려고 해도 뗄 수 없는 애증의 관계였던 것 같습니다. 언니에게 더 잘할 걸, 용서해 줄 거라는 후회에 사무친 적도 있어요. 하지만 지금의 남편과 제 친정아버지께서 제 곁을 든든히 지켜주셨습니다. 이제는 언니 기일 때마다 납골당에 찾아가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몇 년 동안은 언니를 보고 오면 마음이 찢어질 듯 아팠는데 지금은 그냥 개운한 마음으로 다녀옵니다. 저희 아이들은 제 쌍둥이 언니를 보면서 저와 닮아서 신기하다고 해요.
이모는 쌍꺼풀 있는데 그래도 엄마랑 똑같이 생겼어. 진짜 신기해.
엄마 쌍둥이 언니였거든. 언니가 성형수술을 해서 조금 달라 보이지? 예전에는 사람들이 헷갈려 할 만큼 똑같이 생겼었어.
진짜? 그럼 엄마 허전하겠다. 엄마랑 똑같이 생긴 사람이 사라졌으니까.
그 말에 울컥했지만 울지 않고 웃어버렸습니다.
아이, 그러게. 허전하네. 응. 근데 이제는 괜찮아. 우리 귀여운 수아랑 종민이도 있고, 아빠도 있고, 할아버지도 있으니까.
정말? 그럼 다행이다.
이제는 남은 한 다 떨치고 그곳에서 마음 편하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언니 몫까지 최선을 다해 행복하게 살고 싶어요. 여러분에게 들려드리고 싶었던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언니와의 일들이 다시 기억하며 써내려가다 보니 그때 그 시절로 돌아간 것처럼 마음이 들쑥날쑥했습니다.